I'm just singing 'cause it's over.
염정아는 남편인 허일 씨와 이천육 년 십이월 결혼했습니다. 염정아의 남편 직업은 의사이자 희망참병원 정형외과 원장으로 조각미남 이기까지 한데 이들 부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염정아의 나이는 천구백칠십이 년 생으로 올해 마흔육 세입니다. 염정아 남편 허일 씨는 천구백칠십일 년 생이므로 나이 차이는 한 살이 납니다. 프로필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 이십팔일 고향 서울특별시 신체 키 백칠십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구 킬로그램 학력 상명여자고등학교, 중앙대학교 안성캠퍼스 연극학. 과데뷔 천구백구십일 년 미스코리아 소속사 아티스트 컴퍼니 가족 배우자 허일, 슬하에 일남 일녀, 동생 염정연. 염정아는 지인의 소개로 남편을 처음 만나게 됐다고 하는데 수술로 약속 시간에 늦게 나왔다고 합니다. 원래 자신의 성격이면 늦어, 이것은 아니지 먼저 가야겠다는 마인드지만 즐겁게 기다려졌다고 하네요. 그의 뽀얀 피부와 외모가 마음에 들었고 보통 소개팅에서 보게 되면 마주보고 앉는데 처음부터 옆으로 앉았다고 해요. 허일 씨가 자신의 눈을 봇보고 수줍어하는 모습이 좋아 보였다고 합니다. 소개팅 한 날 술을 삼 차까지 마시고 남편이 업혀서 나갔다고 하는데 그녀는 그에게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다고 쿨하게 답장을 했다. 그랬더니 그럼 만나겠느냐고 바로 연락이 왔다고 하네요. 그렇게 인연이 이어졌고 결혼까지 골인하게 된 것입니다. 염정아 리즈 시절, 젊은 시절 모습인데 염정아 미스코리아 수영복 심사 선 입상 당시 사진입니다. 특히 그녀는 방송에서 결혼하기 전 이상적인 남편에 대해 바라는 조건이 정말 많았는데 모든 조건을 다 갖춘 남자라면 외모는 포기하려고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지금의 남편을 만났는데 이 남자는 외모까지 괜찮더라 고 자랑을 하기도 했는데 정말 모든 것을 다 갖춘 분으로 보여지죠. 염정아 자녀 아이로 이천팔 년, 이천구 년 딸과 아들을 출산하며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습니다. 가족 사진을 보니 자녀들도 엄마 아빠를 닮아서 그런지 정말 외모가 출중하네요.